안녕하세요. 오늘 딥 다이브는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동아일보 사회적 지표조사 보고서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동아일보 하면 보통 보수신문 이렇게 많이들 아시는데 이 보고서는 그 너머의 어떤 신뢰도나 공익성을 좀 다각도로 보고 있더라고요. 특히 그 2024년 12월 3일 12.3 내란 사태 때 동아일보가 어떻게 대응했는지를 중요한 기준으로 삼아서 이 언론사의 좀 더 입체적인 모습을 파악해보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 말씀하신 것처럼 언론 역할이라는 게 사실 평온할 때보다는 위기 때 그 모습이 더 선명하게 드러나곤 하죠. 이 보고서는 동아일보가 헌정 질서가 흔들리는 그런 비상 상황에서 어떤 목소리를 냈는지, 또 평소에는 뭐랄까 사회 감시나 공익 증진을 위해서 어떤 활동들을 했는지 구체적인 사례하고 평가 지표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핵심 내용들, 네, 같이 한번 파고들어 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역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12.3 내란 사태 당시 동아일보의 보도 태도인데요. 보고서를 보면 사건 직후부터 바로 불법 계엄이라는 표현을 썼다고 해요. 상당히 비판적인 입장이었던 거죠. 이게 왜 좀 특별한가요?
그렇죠. 그게 단순히 뭐 비상계엄 이런 중립적인 용어가 아니고 불법이라고 딱 명시적으로 규정한 것 자체가 사태의 위법성을 단정하는 네, 굉장히 강한 톤이었습니다. 게다가 12월 5일자 사설을 보면 윤석열 대통령의 행위를 민주주의 시간표를 되돌리는 퇴행 이렇게 규정하고 심지어 대통령의 인식을 시대적 괴물이라고까지 표현했거든요. 보고서에 따르면요, 이게 당시 다른 보수 성향 매체들과 비교했을 때도 가장 강경한 비판 논조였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아, 보수지로 분류되는 매체가 보인 상당히 이례적인 강경함이군요.
네.
보고서는 이런 걸 두고 동아일보가 가진 그 보수적 감시견, 영어로 하면 conservative watchdog 역할이 드러난 거다. 이렇게 분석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평소에는 보수적 가치를 지지하더라도 뭐 자유민주주의나 헌법 질서 같은 더 큰 가치가 위협받는다 싶으면 정파적인 고려를 넘어설 수 있다. 이런 거죠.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일종의 가치 우선순위가 작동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 위기 대응이 이제 하나의 단면이라면 보고서는 또 평상시의 신뢰도나 공익성 측면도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신뢰도 쪽을 보면 자체적으로 팩트체크 코너를 운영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또 SNU 팩트체크 센터 설립에 기여한 인물을 배출했다는 점을 좀 긍정적으로 언급해요. 팩트체크 저널리즘에 대한 어떤 의지를 보여주는 대목이겠죠. 물론 보고서는 이 팩트체크 행위 자체가 또 정치적인 논쟁거리가 되는 그런 현실적인 어려움도 같이 지적하고 있습니다.
네, 팩트체크 노력은 신뢰도의 한 축일 테고 그렇다면 사회적 공익에 기여하는 측면, 이 부분은 어떻게 평가가 되나요?
탐사보도 사례들이 좀 비중 있게 다뤄진 것 같던데요?
네, 맞습니다. 보고서가 여러 구체적인 탐사 보도를 공익성 지표로 제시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면 2019년에 그 조국 전 장관 딸 의혹 보도, 이게 사회적 공정성 논란에 불을 지폈었죠. 또 2013년에는 표류 생사의 경계에서 떠돌다 이 시리즈가 응급의료 시스템의 허점을 아주 깊이 있게 파헤쳤고요. 특히 2025년에 싱크홀 위험 지도를 만들어서 공개한 크랙이라는 보도, 이거는 진보 성향으로 평가받는 민언련, 민주언론 시민연합으로부터 이달의 좋은 보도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건 뭐랄까 이념적 성향을 넘어서 보편적인 공익에 기여했다는 점을 인정받은 사례로 볼 수 있겠죠.
그런데 흥미로운 지점은 보고서가 이런 비판적인 역할이나 공익 추구 활동 그 배경에 좀 더 복합적인 동기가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한다는 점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중립적 매체라는 이미지를 만들려는 전략적인 생각이 있다거나 아니면 과거에 논란이 됐던 그 이른바 채널A 사건 같은 경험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쳤을 수 있다는 분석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네, 보고서는 그런 분석을 소개하고 있죠. 참고로 그 채널A 사건이라는 게 2020년에 있었던 일인데 동아일보 계열사인 채널A 기자하고 당시 현직 검사장 간의 유착 의혹이 제기돼서 굉장히 큰 파장을 일으켰던 사건입니다. 그때 뭐 언론 윤리 문제, 검찰개혁 문제 이런 것들이 맞물려서 상당한 논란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보고서는 이런 경험이 동아일보가 저널리즘 원칙이라던가 아니면 독립성 이런 걸 강조하는 데 좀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 하는 가능성을 외부 비평을 인용해서 제기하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물론 저희는 이 보고서의 분석 내용을 여러분께 그대로 전달해 드리는 것이지 뭐 어떤 특정 입장을 지지하거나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렇죠.
네, 종합적으로 보면 이 보고서는 동아일보를 그냥 단순한 보수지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복합적인 정체성을 지닌 보수적 감시견으로 그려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보수적 가치를 기반으로 하면서도 헌정 질서가 위협받을 때는 또 강하게 저항하고 때로는 이념을 넘어서는 공익적인 탐사 보도를 수행하는 그런 다층적인 모습을 가졌다는 평가인 거죠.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배경에는 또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하고요.
네, 오늘 저희와 함께 동아일보라는 언론사를 둘러싼 이 보고서의 분석을 쭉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단순히 보수라는 딱지 뒤에 숨겨진 여러 면모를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여러분께서 뉴스를 접하실 때 그 보도를 내놓은 언론사의 이런 좀 복합적인 배경이나 어쩌면 그 전략적인 고려 같은 것까지 이해하는 것이 여러분이 뉴스를 해석하고 또 소비하는 방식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각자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